오, 맛있는 냄새.
응. 맥주.
우리 어디 앉아서 생선부터 입에 넣을까?
어, 어.
상할 것 같아.
그러자.
쭉 한번 가자.
어.
돌아오기 전에 먹고 돌아오자.
오케이. 우선 왼쪽 편만 다 보고 좀 이따 돌아올 때 오른쪽 편만 보고.
그래. 오코노미야키, 오코노모, 오코노모,
오, 우리 와서 한 번도 안 먹었네.
야키?
응, 오코노미야끼.
오코노, 오코노모?
오코노미야끼.
오코노미야키.
어. 탕, 탕, 후루루루, 탕, 탕. 사과. 왕큰.
망고. 링고, 링고. 애기가 입은 거 너무 귀엽다.
500엔이야. 오, 한국은행. 왜 하필 한국은행일까?
10원 동전 500. 한국인데 사 먹을래.
응.
더 유명해. 초코 바나나.
어, 오. 감자가 인기 많다.
뭐지 이거?
생강.
어,
뭐. 아까 우리 먹은 거 같은 건가?
어, 그런 거 같아.
모찌. 추러스.
어,
야, 먹을 거 진짜 다양하게 있다.
어, 엄청 많네.
응.